청년 산림인으로서 일단 이름은 이제 오대규라고 하고요. 목공 시작한 건 이제 4년 차 됐는데, 원래는 이제 사회복지 쪽을 하고 있던 상황에서 갑자기 이렇게 목공 쪽으로 하게 됐는데, 사회복지 쪽이 다른 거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하고 있는 건 보조금의 한계가 좀 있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자립에 대한 거를 좀 고민을 하게 됐고, 그러면서 목공을 하게 됐던 거는 그때 당시에 이제 저희를 좀 도와주실 수 있는 분 중에 그 목공을 하시는 분이 계셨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공 쪽의 길로 오게 됐고, 처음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맨 바닥에서부터 지금 이제 4년차 오면서 지금도 막 기술이 엄청나게 뛰어난다고는 얘기는 못 하겠는데, 그렇게 처음 점점 점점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가르쳐주는 사람 없이 그렇게 맨 땅에 이렇게 헤딩하면서 그렇게 성장해 나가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성장해내고 지금 그렇게 어느 정도의 성과를 내고 있다는 점에서, 그런 점에서 좀 선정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역아동센터에서 자라왔던 아이들이 이제 청년이 돼가지고 직장으로까지 고민하게 됐던 게 저희 케이스는 맞는데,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 중간에 전 청년회 때 저희 지역아동센터에 사회복무요원으로 맨 처음에 만났었거든요. 학생이 아닌 사회복무요원으로 해서 선생님으로서 거기서 그냥 같이 했었는데, 그런 교육관이나 그런 생각들, 가치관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저한테 너무 매력적이었어가지고 같이 그렇게 사회복지 쪽으로 하다가, 원래는 이제 청소년, 초등학생 아이들이 중학생 올라가고 중학생 아이들이 이제 고등학생 올라가고, 근데 그 아이들이 이제 청년이 되다 보니까 가장 먼저 고민해야 되는 건 이제 대학교. 대학교를 이제 외부로 나가는 거는 뭐 양평의 대학교가 이제 아신대학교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 부분은 이해를 하는데, 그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부터가 이제 문제인 거예요. 이제 같이 그런 공동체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그렇게 각자 살 길을 찾아서 떠나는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되게 힘들어하는 청년들도 많았고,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그냥 각자 도생하고 그냥 끝나는 공동체가 아니라 뭔가 지역 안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공동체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시작하게 된 게 상상공작소고, 그렇게 해서 성장해 와서 지금 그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거는 정서적인 부분이 가장 커요. 이게 그냥 나무를 다루고 뭐 만들고 그냥 성취감을 느끼는 거가 중요하기도 한데 가장 큰 거는 저는 정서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지금 아이들이 핸드폰만 만지는 세대잖아요. 근데 핸드폰만 만지는 세대에서 그 자연을 만지고 그리고 그 자연을 만져가면서 자기가 그것들을 자기가 원하는 형태로, 원하는 형태는 아닐 수도 있지만 <laughs> 어떻게 정해진 형태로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참 되게 많이 애들이 바뀌는 모습을 많이 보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나무가 정말 정서적으로 도움이 정말 크게 되는구나. 그 나무를 만지고 그 나무를 다룬다는 게, 내가 멋대로 다루면 나무는 또 그 엉망진창의 결과물을 자기한테 주거든요. 근데 내가 나무를 소중하게 다뤄주는 만큼 나무가 그만큼의 결과물을 또 줘요. 거기서 오는 성취감들, 거기서 오는 그런 자신의 그런 차분함들, 절제함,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우면서 참 정서적으로 많이 성장하는 것 같아요. 일단 양평에서 이렇게 목공 쪽으로 교육하는 데는 <laughs> 많진 않은 것 같은데, 그렇게 아이들 만나는 거에 있어서는 더 많은 아이들을 좀 만나고 싶고, 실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막 크게 우리는 이런 실력을 갖춰야 돼 하면서 좀 욕심 부리진 않고, 지금 있는 거에서 차근차근 할 수 있는 거에서 조금 더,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내일은 조금 더, 그래서 조금 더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처음부터 이렇게 급하게 뭔가 무리하게 목표를 두고 이렇게 하고 싶지는 않은 게 제 생각이고, 그래도 그 안에서 또 다 그것도 다 성장하러 하고 있어가지고 되게 감사하죠. 성장으로 이어지고 있어가지고.